뭐 계속 그런 말씀 드려서 감독님 좀 너무 쑥스러우실 수도 있겠지만 어렸을 때부터 저는 비트부터 해서 너무 오랜 시간 선배님을 사모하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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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만나면 했죠.
네. 아, 네. 팔 한번 벌려보셨어요? 팔 한번 벌려보셨어요? 네.
하면서 예, 했는데 그런 어떤 어, 선배님을 존경하는 그런 마음? 그런 마음이 있어 함께 또 작품을 참여한다는 것 자체로도 너무 기대가 됐었고, 그리고 또 저는 그 성준이라는 캐릭터가 좀 뭔가 재밌게 만들어 볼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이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고, 또 진짜 이제 촬영이 들어갔을 때도 감독님이랑 같이 뭔가 재밌는 아이디어를 많이 좀 네, 교류하면서 좀 정말 재밌게 잘 만들어 본 것 같아요.
교류하고 함께.
어, 저는 오디션을 통해서 이 영화를 찍게 됐는데 어, 딱 감독님 만나자마자 되게 무서웠었어요.
네.
저는 첫인상 <laughs> 키도 되게 엄청 크시고 그래서 아, <laughs> 과연 내가 이 영화를 찍으면은 내가 잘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어, 어떤 네. 음.
그래서 제가 액션 영화를 되게 찍고 싶어 했었어요, 옛날부터. 그래서 되게 기다렸었는데 딱 이제 유나야 됐다 하고 나자마자 저희 엄마랑 이제 부둥켜 안고 이제 춤을 췄던 기억이 나요.
너무 좋아서, 예, 맞아요. 이 무섭다는 말을 다르게 말하면 압도당했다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처음에 딱 만났을 때 그 압도당하는 느낌이 있죠.
어, 맞습니다, 맞습니다. 어, 네네네.
예.
너무.
그래서 그런 느낌으로 이번에 이제 함께 하셨는데, 어머니와 함께 춤을 췄던, 예, 그때를 떠올려준 박유나 씨입니다.
지나 역을 맡았죠. 시선 자연스럽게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면을 봐주시고요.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쪽 그리고 정면 뒤쪽을 봐주시죠. 네, 박유나 배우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 다시 모실게요. 네, 보일까요? 김준한 배우 왼쪽부터 봐주시죠. 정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쪽 그리고 정면 뒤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김준한 배우 잠시 후에 다시 모실게요. 감사합니다. 네, 자.